서부여행 오 일차 라스베가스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가 묵은 코스모폴리탄 호텔은 스트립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어 파리 호텔과 벨라지오 호텔이 바로 옆에 있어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벨라지오 분수쇼를 객실에서 바로 내려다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객실 전망뿐 아니라 도보로 나가면 분수 앞까지 금방 걸어갈 수가 있어서 두 가지 방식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전날 밤에 너무 감동적이게 봤던 벨라지오 분수쇼를 짧게 담아봤습니다.
일 불, 일 불씩이에요. 안 나오잖아요. 아, 이거 안 좋은데, 기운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 아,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한 개만 돼도 안 되는 거야? 아니에요. 여기가 이렇게 맞아요. 아, 안 나와.
딴 거로 가면. 어, 어.
딴 데로 가자. 네, 여기서 이렇게 빼면은 이걸 가지고 다른 데서 쓸 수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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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렇게 있잖아. 언니, 이거 잘 나온다, 언니 잘 나와.
오, 오, 돈.
어, 사 불, 사 불 떴어, 사 불. 어.
지금 총 이 불 삼십육 전 딴 거야.
어, 어, 이거, 이거. 어, 어, 오, 나왔어.
오, 땄어.
올라가. 오 불, 육 불, 계속 올라가. 언니, 언니 손이 좋으신데?
오!
이거 봐. 십오 불.
오!
언니한테 희망을 걸자.
자, 지금까지 총 십 불 딴 거야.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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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오호. <laughs>
돈 안 들이고 하는 거야. 돈 안 들이고.
보너스 스핀. 예, 잘 되는데요? 봐봐, 여기다. 이게 프리 게임 열다섯 번을 할 거냐, 열 번 할 거냐, 다섯 번. 오. 그러면 자동으로 돌아가요.
번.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오! 언니! <laughs> 뭐 되는데요? 오, 이십 분 했어, 이십 분 했어.
이십 불 땄어, 이십 불 땄어.
오.
이십사 불 땄어. 이거 하다가 이제 애들 등록금까지 벌어 가는 거야.
<laughs> 야, 언니. 이십 불에서 지금 육십 불 냈어요. 세 배, 세 배 벌었어.
우리 누나가 평상시에는 얼굴 우울하다가 뭐 <laughs> 돈 따거나 옷 살 때가 얼굴이 제일 행복해. 엄마, 엄마 좀 해보자, 엄마.
아니야, 아니야, 나. 맞아, 맞아.
엄마 좀, 아, 좀 눌러놔 봐. 엄마 안 아쉬웠으면 좋겠어.
지금 팔십팔 장이거든요. 이거, 이거 누르시면 돼요. 음. 세 개, 세 개. 어.
아, 어.
<laughs> 오! 여기 왜 소리가 안 나? 어? 언니!
땄어, 땄어.
땄어, 땄어, 이거 봐. 이불 오십 장 땄어요. 오!
동전이 뭐가 쌓여야 되나?
따면은 뭐, 보너스 나오는 거. 어, 이거 뭐 된 거 같은데?
여기 잡아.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들어.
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시 세 번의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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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걸리면 돼요. 이거 봐. 그러면은 한 번 더. 세 번. 어, 또 나왔어. 어, 또 나왔어.
얘가 엄마 좀 더 노르라고 나오나 보다.
어, 그런가 봐. 양쪽에서 나오는 거야. 걸려야 돼. 어, 걸렸어, 걸렸어. 다시 세 번 된 거야. 계속 할 수 있는 거야. 걸려라, 걸려라. 어, 이거 걸렸어, 걸렸어. 여기는 세 번 남았고, 여기 한 번 남았어. 걸려라! 오! 미니!
어?
이거 뭐야?
다시 쓰리, 세 번 더.
어, 이거, 이거. 어, 뭐야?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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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laughs> 대박.
진짜야?
뭐야?
진짜야.
진짜야.
칠십,
칠십팔 불.
딴 거야 이게?
어.
딴 거야, 딴 거야.
그러면 도, 돈을 칠십팔 불을 받을 수 있어?
네.
영수증 나오면 그거 찾으면 돼.
거기 저, 더해지는 거니까. 아니, 노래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다시 봐.
돈 올라오는 칠십, 칠십이 불 벌은 거야, 엄마가.
제가 아까 십 불 넣었는데 팔십이 불이에요.
지금 이제
아유, 둘이 수고했네.
그럼 백 불
나만 잃었네.
아유, 잘했어, 잘했어.
<laughs> 어머니, 어머니.
야,
팔십.
아이고, 내가 하자고 했지?
어?
내가 하자고 했어.
알았어. 우리 아들 사줄게.
어.
이렇게 맛을 보면 이제 계속 오고 싶은 거야.
그니까, 아, 그죠, 그죠. 그래도 한국 가시면 못 하시니까 여기서 이렇게 기분 내시고 딱 적당하게. 어머니 받으세요, 돈, 돈 받.
어, 내가 받으래.
<laughs> 돈 맞게 주는지 팔십이 불? 어, 요.
응, 자기가 받아봐야.
동전, 동전도. <laughs> 언니도, 언니도.
너 받아. 그건 딴 거야?
음, 웬일이야. 박씨 집안 운이 좋으세요.
가만히 있어봐. <laughs> 팁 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주시는 거예요?
오.
팁이야?
오.
나.
아, 저기는 주지 마.
나는 안 줘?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아, 엄마 써.
아, 저희는.
자, 이리 와, 자, 자, 자.
<laughs> 나도 본전 챙겼네.
야, 기쁨이 배야. 내가
<laughs>
그, 그 몇 불이야, 당신은?
가져서가 아니라.
이 불?
어.
이놈 갖고 있어.
자기 달라며.
에이, 에이. <laughs> 어머니, 저 어머니 덕에 본전 찾았어요, 본전.
잘했네. 조여사.
야, 축하, 축하.
어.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
좋으세요?
더 해야 되나? 오늘, 오늘 일정 취소.
오! 아, 오늘 어떻게 여기서?
정신을 차리고 얼른 라스베가스를 떠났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은 사막 풍경 속의 거대한 인공의 걸작, 후버댐으로 향합니다. 라스베가스에서 동쪽으로 약 삼십 분 정도 달리면 돼요. 후버댐은 네바다와 아리조나 두 주의 경계선에 걸쳐 자리하고 있어요. 콜로라도 강을 막아 세운 이 댐은 미국 역사 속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 곳이에요. 잠시 후 사막과 강이 만나는 장대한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후버댐에 거의 다 왔을 때쯤 security checkpoint를 지나게 됐어요.
Hello.
Gun or a drone?
No gun, no drone.
Hold on a second. Stay to the left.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나 이런 데서 최대한 순진하게 표정을 지어. 이 후버댐이 되게 큰, 크잖아. 국가 보안 약간 그 정도 레벨.
맞아요. 후버댐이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미국 서부 전력과 물 공급에 아주 중요한 국가 기반 시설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가 되고 있어요. 후버댐에 가까워지자 사막 협곡 위로 거대한 아치형 다리가 나타났습니다. 이곳은 후버댐 우회교 역할을 하는 구조물로 네바다와 아리조나를 잇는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장엄한 교량 중 하나예요. 총 길이 약 천구백 피트, 강으로부터 높이 팔백구십 피트에 달하는 북미에서 가장 넓은 콘크리트 아치이자 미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교량이라고 합니다. 이 다리는 실제로 건너는 순간 네바다주에서 아리조나주로 넘어가게 돼요. 흥미로운 점은 두 주 사이에 한 시간의 시차가 있다는 거예요. 한 발자국에 시간이 달라지는 셈이죠. 후버댐 가까이에 오니 발전소 건물, 송전탑 같은 여러 구조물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후버댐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간 곳은 후버댐 lookout입니다. 후버댐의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한 전망대로 댐 전체와 콜로라도 강의 흐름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이에요. 다시 차를 몰고 내려와서 visitor center 쪽 주차장에 주차를 했어요. Visitor center 안쪽에는 간단히 식사할 수 있는 곳과 기념품 샵이 있어요.
이거 봐, 밑에.
보여?
어, 밑에.
후버댐을 좀 더 가까이 보러 가는 길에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정말 얼마나 높은지 체감이 되더라고요.
오.
좀 더 가까이 걸어가 봅니다.
뭐가 보여?
측면에서 봐도 엄청난 규모가 느껴졌어요. 좀 더 중앙으로 가봅니다.
Mom, I'm touching Hoover Dam.
후버댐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 높이가 약 이백이십일 미터, 마치 칠십 층짜리 건물 위에 서 있는 듯 아찔하게 느껴집니다. 댐 아래쪽에는 터빈이 설치된 발전소가 있어 떨어지는 물의 힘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해요. 댐을 통해 흐르는 물이 회전력을 만들고 이 회전력이 발전기를 돌려 전력으로 변환되는 과정은 후버댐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이죠. 한참을 서서 이 웅장함을 느끼며 감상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큰 저수지는 후버댐 바로 아래 콜로라도 강을 막아 만들어진 미드호, 미국 최대 규모의 인공호수 중 하나입니다. 이 거대한 미드호는 전력 생산과 용수 공급, 홍수 조절 등 중요한 역할을 하며 댐과 협곡 사이로 펼쳐진 장관은 보는 이들을 압도해요. 후버댐 발전소가 얼마나 스케일이 크냐 하면 연간 약 사십억 킬로와트시의 엄청난 전력을 생산하고요. 라스베가스, losangeles, 피닉스까지 서부 주요 도시와 농업 지역에 전기를 공급한다고 해요. 라스베가스에 온다면 꼭 한 번쯤은 들려봐야 할 명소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후버댐의 웅장한 모습을 짧게 감상한 뒤 오늘 저희의 최종 목적지인 자이언 캐년으로 향합니다. 약 세 시간 정도 거리, 그동안 창밖으로 펼쳐지는 광활한 사막 풍경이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이 여정이 흥미로운 건 단 하루 동안 무려 세 개의 주를 밟는다는 점이에요. 네바다에서 출발해 잠시 아리조나를 지나 그리고 드디어 유타주에 들어서게 되죠. 이동하는 동안 시시각각 변하는 하늘과 사막의 색감을 즐길 수 있어 지루하지 않았어요. 게다가 더 재미있는 사실은 이 구간을 지나며 시간대까지 바뀐다는 것이에요. 네바다와 아리조나는 Pacific Time Zone, 자이언 캐년이 있는 유타주는 Mountain Time Zone이라 시계가 한 시간 빨라집니다. 이동하면서 국경을 넘어갈 때마다 같은 하루 속에서 다른 세계로 건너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긴 여정을 달려 마침내 오늘의 우리의 숙소, 케이블 마운틴 랏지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밖이 캄캄하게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밤 늦게 와서 그런지 내부 시설이나 근처 샵들은 다 닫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리조트한 분위기는 마치 산속 안에 있는 산장 분위기였어요. 먼저 체크인을 하러 갑니다.
Hi. Checking in.
오늘 저희가 예약한 방은 다섯 명이 함께 묵을 수 있는 방으로 한 개 예약했어요.
Um, where's the laundry room?
서부여행 오 일차라서 빨래가 좀 쌓였었는데 다행히 이곳에 세탁룸이 있어서 급한 빨래를 할 수 있었어요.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서 다음 목적지를 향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 밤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우리는 다시 길을 나섭니다. 아리조나의 신비로운 협곡, 엔텔롭 캐년, 그리고 장대한 곡선을 그리며 흐르는 홀슈 벤드를 향해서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